분명 배탈 났다면서 또 돼지같이 처먹죠. 장어 생각보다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외국에서 같은 한국인끼리 좀 곤란해 보이면 도와주고 해야죠. 루피 이 새끼 언제 해적왕 되냐. 어이 이 새끼 네. 용산, 어우 야, 이분은 되게 귀여우시다. 지금 체크아웃 이제 할 거고, 어제 새벽에 배탈이 나가지고 아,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했어요. 어쨌든 오늘은 후쿠오카 쪽으로 갈 예정이고, 일단 뭐 점심도 먹고 약국 가서 좀 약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파이팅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여기 있다. 정로환. 아, 세이로간. 이거 냄새가 독해서 이걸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냄새 없고 먹기 편한 거. 원래는 이게 있고요. 정로환. 항상 요 나팔, 나팔 로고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배탈 났을 때는 요거 먹으면 직방이고요. 아, 뭘 먹지? 약간 가정식 집밥 이런 거 먹고 싶은데 사실 지금 기력이 없어서 그냥 빨리 뭐라도 집어넣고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제일 만만한 스케상우동 거기 가야 될 것 같아요. 고쿠라 하면은 뭐 이제 대부분 스케상우동 가시니까 거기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스케상우동이고요. 뭐, 뭐 제일 만만한 여기서 일단 급한 대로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 우동, 카레, 돈부리, 오뎅, 니기리, 야키소바. 음, 우나기하고 우동 세트로 먹겠습니다. 분명 배탈 났다면서 또 돼지같이 처먹죠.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장어는 장어 한 반마리 정도 이렇게 퉁 썰어서 넣었고, 우동은 미니 우동 해가지고 세트 메뉴로 둘 다 미니 사이즈네요. 아, 일단 국물 좀 먹어볼게요. 육수는 달짝지근하고 무난해요. 그 모지코에 있던 우동 있잖아요. 그게 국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장어 생각보다 맛있네. 일단 이렇게 일 인 테이블 돼 있는 것도 좋고, 일 인 아니고 다인석도 넉넉하게 있어서 혼자 여행 오는 사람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겠네.
잘 먹었습니다. 일단 요 세트 메뉴가 좋은 것 같아요. 구색이 좋네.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요거 정로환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코팅돼 있어서 그 정로환 특유의 그 쿠사이한 냄새가 안 나요. 성인은 한외의 내정? 아, 약을 먹어서 마음이 편해졌다. 와, 지금 비가 계속 많이 오는데 일단 고쿠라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쿠라역에 도착했는데요. 어, 여기에 뭐 아루아루시티라고 그 애니메이션 그런 거 관련돼서 뭐 전문적으로 판, 판매하는 그런 쇼핑센터가 있대요. 지금 그냥 가면은 후쿠오카에서 뭐 딱히 할 게 없어서 아루아루시티 거기 한번 들려보고 그러고 나서 후쿠오카로 가려고 해요. 지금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어, 후쿠오카 가려고 했는데 구글 경로 검색을 하니까 열차가 없어요. 원래 후쿠오카 가는 열차가 있을 거거든? 그럼 보니까 신칸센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갈 수 있는 게 아마 폭우 때문에 야마구치 때처럼 다 운항 정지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 티켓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겠으니까 여기 티켓 끊는 데 가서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あの、今博多に行きたいんですけど、博多に行けるって今新幹線しかないですか？
博多まで行かれるんだったら新幹線と普通列車とあの特急になりますね。
はい。ああ、普通の列車今やってますか？なんか雨のせいでやってないって聞いたんですけど。
博多までは、はい、動いております。
あ、あ、できますか。あ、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아, 다행히 보통 열차 한다네요. 그러면 이 구글 맵이 잘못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일반 열차 있으니까 아루아루시티 좀 구경해야겠다. 근데 아까 뭐 한국 분들이었던 것 같은데 좀 도와드릴까? 가서? 왠지 뭐 문제가 있으신 것 같거든? 일본어도 못 하시는 것 같고 가서 좀 봐드릴게요. 저 혹시 한국 분이세요?
아, 네네.
뭐 문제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그 레일패스를 샀는데 메일로 오진 않아가지고.
네. メールがなかったら確認できませんですか？
あ、予約の番号が。
あ、番号が必要ですか？はい。제가 좀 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これチケットの番号って書いてますが、もしかしてこれじゃないですか？
これ以外、この、この他にはないですかね、ナンバー。
기타큐슈のレイフェスですよ。
あ、の、の、の、North 九州エリア
はい。はいはい。ジェイアールの北九州レイフェス。기타큐슈レイフェス。
?three days?
はい。
three?
さん일이세요? はい。
一人いちまん円。
한 명당 만 원, 만 원짜리 사신 거예요?
어, 네, 그 할인 받아가지고.
아, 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よね。
어, 일단 뭐 도움은 안 됐는데 <laughs> 큰 도움은 안 됐는데 어쨌든 그래도 외국에서 같은 한국인끼리 좀 곤란해 보이면 도와주고 해야죠. 보니까 뭐 그 패스권 결제를 하셨는데 그게 메일로 안 왔나 봐요, 저분들. 그래서 지금 그 패스권 수령을 못 하고 계시더라고. 솔직히 큰 도움은 못 드렸어요. 어쨌든 저 어플에서 결제하셔서 취소해도 수수료가 안 나온대요. 그래서 취소하시고 다시 결제해서 하시려나 봐요. 어쨌든 잘 되셨으면 좋겠다. 여행 왔는데 저렇게 해서 시간 끌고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이제 아까 보니까 그 일본어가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막 번역기에다 이렇게 한국어로 얘기하고 번역해서 들려주시고 그런 것 같던데, 그래도 제가 통역이라도 조금 해드려가지고 아무튼 저분들이 무사히 잘 여행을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가고 있는 곳은 아루아루시티 저기예요. 사실 뭐 현생이 바빠서 <laughs> 뭐 애니고 뭐고 볼 시간도 없어요. 일단 뭐 드라마나 예능 그런 거 더 좋아해서 그거 다 보고 나면 뭐 만화는 볼 시간이 없어. 그래도 원피스랑 귀칼은 챙겨봐요. 이제 귀칼은 사, 그거 사기 다 끝났고 원피스는 의리로 보는 거지. 씨, 루피 이 새끼 언제 해적왕 되냐. 내가 늙어 죽어도 해적왕 안 되게 생겼어. 루피랑 나랑 거의 동년배 아니야? 연차로 따지면? 제가 원피스를 초등학교 때인가부터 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이제 사망 됐으니 언제 해적왕 돼. 자, 갑시다. 누구지, 이 언니들은? 아이돌인가? 어, 슈퍼마리오. 혹시 메이드 카페인가 보다. 오, 이십구 날에. 오, 귀칼. 오, 여기 왜 문 닫았어? 아쉽네. 지금 여기가 이 층, 이 층이고요. 어, 뭐 이런 가챠 뽑기도 있고 뭐가 많네? 아는 건 없다는데. 어, 뭐야? 애니메이션 이렇게 관련된 상품들이네. 어, 이거 이거 알아, 이거. 이거 일론 머스크가 좋아하는 거. 일론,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서 봤어. 그 무슨 드래곤이었는데? 몰라? <laughs> 오, 이 노래도 알지? 최애아이. 근데 아, 나 마- 애니메 많이 보네.
完璧で嘘つきな君は
오, 여기는 책, 책인가 봐요. 어, 오우, 야, 이건 야한 거다. 어휴. 야, 여기는 시뻘건네. 아이고, 어휴, 야. 아주 시뻘건네, 책들이. 아니, 이걸 뭐 가려놨다고 가려놓은 거야? 천막이 뭐 저래? 오, 야, 코스프레 화보도 이렇게 판, 어휴, 야. 어휴, 언니들. 어휴, 좋다. <laughs> 아우, 나이스한데? 하나 사고 싶은데? 여기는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지? 야시꾸리한 거밖에 없어. 음, 이거는 내가 잘 알지. 아, 확실히 뭐야, 우리나라 넷플릭스에서 유행하는 거는 일본도 똑같구나. 오, 원피스. 원피스는 내가 좋아하지. 우리 루피 씨. 뭐야, 흰수염 어딨어? 제가 흰수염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흰수염 이렇게 작게 논다고? 진짜 뭘 모르네. 아, 흰수염이 로망이지. 진정한 남자의 로망은 흰수염이지. 와, 근데 만화 관련 책 진짜 많다. 어이구. 어, 이 언니 되게 귀여우시다. 내 스타일인데? 이쁘시네. 아, 유희왕. 우리 유희왕 카드 되게 비싸게 팔린다며, 레어한 거는. 우와, 만 삼천 엔? 이게 뭔데? 만 삼천 엔 십삼만 원. 우와, 십삼만 원 주고 산다고? 아, 물론 절대 그 이런 문화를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비난하는 게 아니고 제가 잘 모르니까, 몰랐던 영역이니까 저의 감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감상은 누구나 얘기할 수 있잖아. 야, 이 건물 전체가 그러면 애니메이션 관련된 쇼핑몰인가? 어, 딱 외관상 봤을 때 한 칠, 팔 층은 돼 보였거든요? 대단하네. 오, 이건 뭐지? 근데 무슨 건지 모르겠어. 아, 원신. 원신이다, 원신. 게임. 게임은 알지. 아, 이거, 이 이름이 뭐였더라? 표정 개킹받네. 음, 구경만 해도 재밌다, 뭔가 확실히. 이런 장난감이나 만화 이런 게 어렸을 때 다 그거니까. 봤던 안 봤던. 막 코스프레 복장도 팔고, 그런데 다 만엔 이상이었거든요? 와, 가격이 꽤 세다. 아닌가? 싼 건가? 코스프레 하는 분들 입장에선 싼 건가? 잘 모르겠네. 어, 이제 마지막 층인가 본데, 거의? 여기하고 다음 층 해서 마지막 층인가 본데, 지금 오 층. 와, 진짜 대박이지 않아? 육 층짜리 쇼핑몰에 다 만화로 채워져 있어. 기타큐슈 만, 아, 만화 뮤지엄. 만화박물관이래요. 오, 재밌겠다. 어, 들어가 봐야지. 만화박물관.
무슨 만화 박물관이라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뭐야, 호츠키노 레이테츠, 호츠키 그 냉철? 그런 만화인데, 저는 만화 박물관이라길래 이것저것 다 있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이거 이 만화 뭐 특별 전시회였나봐요. 근데 내가 모르는 만화인데다 다 일본어밖에 안 써 있으니까 잘 모르겠더라고. 안에서 계신 분들은 되게 열중하면서 이렇게 전시돼 있는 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고 계셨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 네, 만화박물관 다 둘러보고 왔는데요. 어, 입장료가 천백 엔. 그 솔직히 몰라, 어, 천백 엔. <laughs> 야, 이게 합당한 가격이 맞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궁금해서 어쨌든 들어가 보긴 했는데 가격 대비 썩 만족스럽지 않은, 가성비가 매우 안 좋은 느낌? 그래도 뭐 은하철도 구구구 그거 있, 있어서 오랜만에 약간 뭐 추억에 잠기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영상 촬영은 무조건 안 되고, 어, 사진 촬영 같은 경우에는 그 표시가 있어요. 사진 촬영 가, 가능하다라고 표시가 있는데 거기만 촬영이 가능해요. 저는 차라리 박물관보다 이런 샵들 구경하는 게 더 박물관 같았어요. 피칼 피칼. 오, 간지난다. 그래, 이런 게 훨씬 재밌지.